아, 그러면은, 어. 어스님이 원하는 진영을 고르세요. <laughs> 심장병. 어스님이 원하는 진영을 고르세요. 어떤 거 하실 거예요? 어떤 거 하실래요? 양악대수도. 랜덤? 오케이. 둘 다 랜덤 갑시다, 그럼. 어. 하, 안 해. <laughs> 환자 이름 바꿀까? 환자 이름 뭘로 바꿀까요? 어, 자, 환자 이름 추천, 아, 그, 지원 받을게요. 하나, 둘, 셋. 아무도 없어! 제가 죽, <laughs> 히로코님? 이렇게 하자. 어. 자. 일단 레디 해놓을게요. 갑시다. 게임 모드는 벌써 수밖에 없지. 응. 어떻게 아무도 조용히. 그러니까. 딴딴딴딴딴딴딴. 제가 데스죠? 데스는 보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 우리 병원 병원이 겁나 싫어요 찍어주고 어, 이제 삼십일 포인트 남았죠? 이걸로는 응급실, 이건 응급실 못 가게 하는 거니까 지금 찍을 필요가 없어요. 보면은 음, 일단 함정 하나 찍어주고, 아 잠깐, 이쪽 하려면은 아 육십 세 넘어야 되는구나. 육십 살 넘겨봐. 육십 살 넘겨서 일단 함정 하나 찍어주고, 병 파악하기 힘들게 함정들만 찍어줘 일단. 그렇지? 자, 이 포인트로는 뭐 할만한 거 없죠? 어. 자, 레디 합시다. 그렇지. 나 이거 나름 봐주, 봐주면서 한 거예요. 아니, 어디에 병이 숨어 있는지 모를 거야, 여러분들. <laughs> 어디에 병이 숨어 있을까요? <laughs> 야, 이거 어디에 병 숨어 있을지 진짜 감, 감이 안 올 거야. 어. 일단 뚱뚱하게 만들어주고. 업그레이드 됐죠? 어떤 거야? 어, 지금 청진기 테스트, 테스트 받고 있죠? 걸렸을라나? 안 걸렸을 텐데, 저걸로. <laughs> 과연 찾아낼 수 있으실까 모르겠는데. 걸렸어요? 아이고, 씨. 야, 저기 걸리면 어떡해?
뭐야? 이쪽이죠? 그러면 그 상위 단계 찍어줄게요. 도망가자, 도망가. 어. 환자분 병원에서 햄버거 좀. 아니, 병원에서 먹는 햄버거 얼마나 꿀잼인데. 아니, 저는 걸리면 걸렸다고 안 떠요. 그러니까 의사는 찾아내는데 저는 몰라요. 근데 어떻게 아냐면은 진료 중인 건 떠요. 저렇게 초록색으로 빛나는 거는 진료 중으로 떠요. 어. 결국 걸렸죠, 하나는? 괜찮아요. 어. 환자분 병원에서 불닭 드시. 아니, 병원에서 불닭 먹는 건 진짜 자살행위 아니에요? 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 십육 플루 찍어주고, 어, 돼지 농장은 저거 못하죠? 뭐야? 씨티 스캔? 왠지 저것도 하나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coughs> 자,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고 테라피 걸어주죠? 지금? 저쪽에서? 일단 다시 저, 청진기 테스트 해주고 있고, 걸렸나 안 걸렸나? 지금 이렇게 오십일 퍼센트까지 안 되면 이거 힘든데? 유일하게 백 퍼센트인 거 때려보죠. 저거 때리는 거 쉬워요. 어, 토하자 우리. 어, 토 한번 하자. 이렇게 하면 돼. 응. 이제 소화기 떨어질 거예요. 이제 골고루 떨어져서 아마 찾기는 힘들 거예요. 아마도. 아, 플루 찾았어. 플루 치료받고 있죠? 십일. 포인트 빨리 봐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케이? 하면은, 이거 치료, 치료가 되면은 이쪽 아래로 못 내려가니까 일단 도망갈게요. 그렇지? 이게 왜냐면은, 요게 치료가 되면은, 아래쪽으로 못 뻗어가요. 그래가지고 저거를 조절해서 아래쪽으로 늘려야 돼요. 어. 뭐야. 아, 씨, 알코올 적당히 마시면 안 되는데? 많이 마셔야 돼요. 아, 지금 그러면 안 돼. 잠깐만. 어, 그러면은, 어, 담배 한번 피실래요? 담배 한번 피시고. 오십 대 오십이야, 지금. <clears throat> 이제 슬슬 죽여야 돼.
좀 더 쪼여내야 돼. 어, 좀 더 쪼여내야 돼. 부하를 지금 많이 줘야 돼요, 이제 슬슬. 어, 담배 피시고. 뭘 부추기는 거야, 이제. 울트라 사운드 들어갔죠? 울트라 사운드가 뭐뭐 했었지? 일단 심, 심장 쪽 뭐 걸리는 게 없으니까. 어, 심장 쪽 걸리는 거 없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한 메타에서는 강화인간으로 가는 게 더 나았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강화인간 쪽 갔으면 나 이거 저랑 진짜 카운터였거든요? 어, 호흡기 쪽, 어, 자, 두 번 뚱땡이 되고, 아, 어이? 그렇지, 그럼 훅훅 떨어진단 말이죠, 이제. 의사는 중후반 봐야 돼요. 어. 원래 바이러스는 한쪽 먼저 조지는 게 맞긴 한데, 말 듣고 이제 저쪽으로 가고 있어. 어. 적절한 수면. 괜찮아. 어. 지금 보면은 부하가 이쪽 걸려있고, 아직 두 군데밖에 안 걸렸네? 하면은, 어, 보자. 갈 수 있는 데가 없고. 일단 이렇게 갑시다. 포인트만 천천히 모아요. 어. 자, 리커버리 십구 퍼센트고, 아직까지 내가 우위야. 아직까지 제가 우위예요. 어. 괜찮아. 전파는 강화가 아니라 진화가 아니야. 담배 안 핀다고? 전 싫은데? 아, 담배 피셔야 돼요. 아, 담배 피셔야 돼. 잠깐만. 담배를 좀 더 피셔야 돼. 아, 약까지 안 하면 어떡해. 약도 좀 하고 그래야지 생활이 즐겁지. 제가 비흡연자라서. 오케이, 응급실 보냈죠? 자, 어쨌든 그러면 이제 호흡기는 터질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호흡기는 터져, 이거. 무조건 터져. 치료 못해요, 이거. 솔직히 처음부터 라이프스타일 갔으면은 내가 많이 불리했을 거예요. 근데 저거 이제 시스템 페일 한번 당하는 순간 이제 내가 유리합니다. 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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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그렇지. Failure 됐죠? 이제 그럼 다른 데도 어차피 이게 시스템 failure가 걸리면 다른 데도 부하가 걸려요. 그래가지고 다른 데도 천천히 떨어져. 아무리 라이프스타일, 라이프스타일이 있어도. 어. 뭐야. 지금 뭐야. 호흡 운동하죠? 한 주에 두 번씩? 부하가 걸릴 텐데, 그래도? 저것보다 몸 상태 안 좋다고요. 응, 다른 데 조금씩 죽어요. 해놓으면. 육십 아래로 체력을 떨궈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이제, 이제 시작이죠? 그렇지. 네, 지금 라이프스타일로 막고 있는 건 한데, 이렇게 하면 막기 힘들지. 일단 육십 퍼센트 아래 내리고, 보자. 오케이, 체력 육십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렇지. 하면 이제 저는 업그레이드 가능하고, 뭐야, 업그레이드 가능하잖아. 그렇지? 이거는 recovery item 뭐, 리커버리, 이쪽이죠? 어스님 왜 포기하셨어? 아직 이거 살릴 수 있다고. <laughs> 포기하시면 어떡해. <laughs> 포기하셨어. 싹 받으셨어. 그러면은, 어, 이거 빠르게 죽이고 다음 분 모실게요. 어. 의사가 <laughs> 포기해서 환자를. 다음 의사 때 라이프스타일 안 올리고요? 힘든데, 그거? 솔직히 말해서 진짜 힘든데, 그거? 그러면 빠르게 죽이자, 우리. 어, 빠르게 죽입시다. 이렇게 된 김에 빠르게 죽여. 아이리스님 안녕하세요. 뼈요? 아, 골격계도 뽀, 뽀갤 수 있겠다. 근데 뼈는 기본적으로 포인트가 많이 들어요. 이거 하는데 십이 포인트예요. 어. 뼈는 솔직히 포인트가 너무 많이 들어. 자, 근데 이거 같이 하려면은, 어, 저요 미, 저요 미리 신청은 안 돼요. 어. 신경계는 왜 정상이냐면은, 지금 붙어있는 게 많아요. 어, 요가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가지고. 네, 환자 대, 아니, 환자 대 의사가 아니고 바이러스 대 의사예요. 환자는 그냥 저거야. 그렇지? 셧다운 두 개 됐죠?
빨리 죽입시다, 빨리. 어. 의사가 이미 포기했어. 이미. <laughs> 이 환자분께 미안하지만 의사는 이미 포기했어. <laughs> 환자 대 의사. <laughs> 환자 대체 누구한테 개기는 거야? 아니, 이렇게밖에 치료 못합니까? 막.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라이프 스타일이 너무 많이 달려, 달려있어가지고 죽이는 것도 일이야, 이거. 모코키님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laughs> 아니, 포기했다며! 아니, 포기했다며. 이거 심장이식 왜 하는데? <laughs> 포기한 거 맞아요? <laughs> 어차피 죽을 거 늦게 죽어. 하고 그러면은 그 다음은 소화기 쪽 건드릴까? 일단 부하가 가장 많이 걸린대. 소화기 쪽 건드릴게요. 보자, 수도꼭지 해주고. 그렇지? 이식한 심장 터져. 됐어, 죽으려면 빨리 죽어! 시차미늘보다 공방인데 공방에 사람이 없어서 어 그냥 들어오면 시청자분이에요. 어. 원래 공방인데 들어오면 사람이야. 어, 들어오면 어, 시청자분이에요. 어. <laughs> 나는 오늘 죽더라도 마지막 사과를 먹고 죽겠다. 그런 느낌이죠 지금? 하면은 일단 뭐 찍어줘. 어, 찍어줘.